2026년형 현대 캠퍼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서 삶의 새로운 방식과 자유를 제시하는 진정한 라이프스타일 파트너입니다. 도심을 벗어나 자연을 누비고 원하는 곳 어디든 나만의 캠핑 공간으로 바꾸는 이 차량은 그야말로 이동형 주거 공간의 결정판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대차가 쌓아온 기술력과 디자인 감각, 그리고 사용자의 생활을 고려한 실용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이번 2026년형 모델은 캠핑카 시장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외관은 기존의 단조롭던 캠핑카 이미지에서 벗어나 세련되고 역동적인 SUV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넉넉한 사이즈와 높은 roofline으로 존재감이 뚜렷합니다. 전면에는 대형 parametric 그릴과 LED 라이트 시그니처가 강렬한 인상을 주며 측면에는 캠퍼 전용 사이드 어닝과 접이식 테이블 장착 공간, 후면에는 캠핑 도구들을 수납할 수 있는 넓은 트렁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도심에서도 시선을 사로잡는 외관은 단순한 캠핑카 그 이상입니다. 실내 공간은 마치 고급 스위트룸을 연상케 할 만큼 안락하고 세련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급 소재의 마감재와 목재 인테리어가 따뜻한 감성을 자극하며 넓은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은 차량 내부를 더욱 환하고 쾌적하게 만듭니다. 2인에서 최대 4인까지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공간 배치와 침대, 소파, 다이닝 테이블, 간이 주방, 샤워실, 화장실 등이 모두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불편함 없이 생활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2026년형 모델은 스마트 캠핑 시스템을 전면에 도입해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했습니다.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으로 조명, 온도, 전기 시스템 등을 손쉽게 조절할 수 있으며 태양광 패널과 대용량 배터리가 결합된 전력 시스템은 off-grid 환경에서도 자급자족이 가능하게 만듭니다. 또한 인덕션, 전자레인지, 냉장고, 정수 시스템 등 실생활에서 필요한 가전제품들이 완비되어 있어 캠핑이 아닌 차 안에서의 일상이 실현됩니다. 운전 성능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캠핑카 특유의 둔한 움직임을 벗어나기 위해 현대는 최신 플랫폼과 서스펜션 시스템을 적용해 승차감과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이 점이 디젤 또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선택할 수 있으며 전륜 혹은 사륜 구동 옵션으로 다양한 지형에서도 무리 없이 주행이 가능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세단처럼 부드럽고 조용하게, 오프로드에서는 SUV처럼 강력하고 든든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술 또한 현대차답게 최첨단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around view 모니터 등 캠퍼 차량에서 특히 중요한 시야 확보와 사고 예방 기능이 대거 탑재되어 있어 초보 캠퍼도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긴급 상황을 대비한 SOS 버튼과 실시간 위치 공유 기능은 야외 환경에서의 안전까지 책임집니다. 현대 캠퍼 모터홈 2026은 단순한 레저 차량이 아닌 집을 싣고 다니는 모빌하우스로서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특히 주말 캠핑을 즐기는 가족, 장기 여행을 꿈꾸는 1인 또는 2인 커플, 혹은 디지털 노마드를 꿈꾸는 청년 세대에게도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여기에 현대차만의 AS 네트워크와 품질 신뢰도까지 더해지면 이는 단순한 구매가 아닌 삶의 방식을 바꾸는 투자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캠퍼 모터홈은 자유, 편안함, 기술, 안전, 감성까지 모두 갖춘 이상적인 캠핑카입니다. 지금까지 캠핑카를 어렵고 불편하게 느꼈던 이들에게도 이 차량은 새로운 가능성과 경험을 선사합니다. SHIFT verse에서 소개하는 이 차량은 단순한 여행 수단이 아니라 일상의 지평을 넓혀주는 혁신적인 선택입니다.